2025년 상반기 K-트로트 씬에 예상치 못한 파장이 일었다. 무대에서 자취를 감췄던 한 남자의 복귀가 단순한 컴백을 넘어 현상을 만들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다. 2025년 1월 김용빈의 팬카페 사랑빈은 가입자 수 5,000명 수준이었다. 특별히 주목받는 수치는 아니었다. 하지만 단 6개월 후 그 숫자는 3만 명 선을 돌파하며 무려 6배 증가했다. 이 수치는 단순한 팬 증가율이 아니라 트로트 시장 내에서 보기 드문 비정상적 성장 곡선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숫자보다 그 안에 담긴 열기와 결집력이었다. 팬카페는 단순한 응원 창구를 넘어 적극적인 콘텐츠 소비자이자 홍보 주체로서의 역할을 자처하며 하나의 자발적 커뮤니티로 진화했다. 김용빈은 2004년 트로트계의 꼬마 신동으로 데뷔하며 대중의 시선을 모았다. 그러나 사춘기의 목소리 변화와 함께 점차 활동이 줄었고 오랜 시간 무대와는 거리를 두게 되었다. 그 공백기는 짧지 않았다. 수년간 우울감과 심리적 압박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냈고 대중은 그를 점차 잊어갔다. 하지만 2025년 미스터트롯 3 출연과 함께 김용빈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돌아왔다. 탄탄한 기량, 무르익은 감성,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 어린 서사가 시청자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 결과는 숫자에 그대로 드러났다. 프로그램 방영 이후 팬수는 3배 이상 급증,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이름이 반복적으로 오르내리며 역주행이라는 말조차 부족한 상황이 연출됐다. 그의 무대 뒤에는 한 사람의 간절한 이야기가 있었다. 생전 트로트를 사랑했던 할머니는 김용빈이 음악을 시작하게 된 원동력이었다. 할머니의 미용실에서 흘러나오던 음악은 어느덧 그의 삶을 이끌었고 이제 그 음악은 수많은 팬들의 일상이 되었다. 사랑빈 팬덤은 단순히 스타를 응원하는 팬을 넘어 김용빈의 서사에 공감하고 함께 걸어가고 있는 동행자였다. 누군가는 투표 인증을 공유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공연장 앞에서 자발적으로 피켓을 들었다. 여기에 멈추지 않고 산불 피해 이웃을 위한 기부 행렬까지 이어지며 이 팬덤은 선한 영향력이라는 이름까지 얻게 되었다. 사랑빈의 활동은 이제 단순한 팬덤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공동체로 자리 잡고 있다. 팬카페 내에서는 콘텐츠 제작, 투표 전략, 스트리밍 인증 등의 활동이 조직적이면서도 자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그 에너지는 팬덤 바깥으로도 퍼져나가고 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특정 세대의 음악이라는 편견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문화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실제로 김용빈의 팬층은 60대 이상은 물론 30, 40대까지 폭넓게 퍼져 있으며 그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를 처음 접한 20대 팬도 적지 않다.
현재 김용빈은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 중이며 상당수 지역은 전석 매진을 기록하고 있다. 여기에 최근 일본에서의 방송 출연설까지 제기되며 팬들은 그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에도 기대를 걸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 역시 김용빈을 트로트계 차세대 브랜드로 주목하고 있다. 음원 성적 역시 고공행진 중이다. 감사는 발매 이후 주요 음원 차트에서 장기간 상위권을 유지 중이며 유튜브 누적 조회수는 수백만 뷰를 훌쩍 넘겼다. 김용빈의 행보는 숫자로만 설명할 수 없는 감동의 서사다. 한 사람의 끈질긴 기다림과 수많은 사람들의 따뜻한 응답, 그리고 그 안에서 자라난 하나의 새로운 문화. 그것이 바로 지금의 김용빈과 사랑빈이 만들어낸 이야기다. 600%의 성장은 시작일 뿐이다. 진정성 있는 음악과 팬과의 소통, 그리고 감동의 스토리가 함께할 때 팬덤은 하나의 문화로 진화한다. 김용빈이 앞으로 써내려갈 다음 장은 어쩌면 지금보다 더 놀라운 기록과 감동을 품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는 늘 우리 곁에 있었다. 김용빈 3주 연속 1위. 팬으로서 이보다 자랑스러울 수 없다. 글. 김용빈 팬 사랑빈 회원 A씨. 2025년 7월 트로트 무대 위에서 또 하나의 역사가 쓰였다. 김용빈, 그 이름 석자가 더 트롯쇼 명예의 전당에 올랐다. 그것도 무려 3주 연속 1위라는 영광스러운 기록과 함께. 이 순간을 지켜보는 팬으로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벅찬 감정이 밀려온다. 데뷔 20년 차, 그 누구보다 길고도 깊은 시간을 돌아 무대에 다시 서기까지 용빈님은 결코 쉽지 않은 길을 걸어왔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가 다시 빛나는 순간을 함께하고 있다. 1위 수상 직후 용빈님은 수줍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곁을 지켜준 팬들에게 너무 고맙고 진심으로 사랑한다. 그 말 한마디에 팬심은 무너졌다. 우리가 그를 응원한 것이 아니라 그는 언제나 우리에게 고마움을 먼저 전하는 사람이다. 칠터키리라 멤버들이 무대에 함께 올라 금수저를 부르며 축하를 전하는 장면은 그야말로 감동 그 자체였다. 거칠에 없는 진심, 함께 성장한 동료들과의 우정, 그 모든 것이 용빈님을 특별하게 만든다. 콘서트장마다 터지는 감동의 파도. 지금 김용빈님은 미스터트롯 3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전국의 팬들을 직접 만나고 있다. 무대에 설 때마다 그 눈빛은 진지하고 노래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다. 매 공연이 끝날 때마다 팬들이 하나같이 말한다. 이 무대 평생 잊지 못할 거야.
그의 무대를 처음 본 사람도 수년간 묵묵히 기다려온 팬도 모두가 김용빈이라는 사람에게 끌리고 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 냄새 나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이다. 자랑스럽다. 그저 그 말밖에. 처음 사랑빈 팬카페에 가입했던 날이 생각난다. 작은 응원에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김용빈이라는 이름 아래 수만 명의 팬이 함께 울고 웃는다. 그의 노래는 우리에게 위로였고 그의 진심은 우리를 움직였다. 이제는 말하고 싶다. 김용빈님, 팬이 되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언제나 겸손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팬들을 먼저 생각하는 그 우리의 가수가 아닌 우리의 사람 김용빈. 600% 성장? 그건 시작일 뿐이다. 진짜 기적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 처음 팬카페 사랑빈이 5,000명을 넘었을 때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3만 명이 넘는 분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에 여전히 마음이 벅차고 너무도 감사합니다. 사실 저 김용빈은 길고 긴 시간을 돌고 돌아 다시 무대 위에 섰습니다. 노래를 쉬던 시간 저 자신도 과연 다시 설 수 있을까 의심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믿어주시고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기다림이야말로 제가 다시 노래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사랑빈에 가입해주시고 제 노래에 귀 기울여주시고 때론 댓글 하나로, 때론 투표 한 표로, 혹은 직접 무대를 찾아주시는 걸음으로 응원해주시는 여러분의 모든 마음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사실 무대 위에서는 혼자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기에 저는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속에서 매주, 매 무대마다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노래하게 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언제나 제 옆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김용빈이라는 이름을 기억해주시고 좋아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음악, 더 진심 어린 무대로 여러분의 마음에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저도 여러분 곁을 지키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사랑빈 여러분, 언제나 고맙고 사랑합니다. 우리 앞으로도 함께해요. 김용빈 드림.